안녕하세요, 호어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올해 마지막에 나에게 올 행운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한 주간 일어날 일과 조심해야 될 점, 그리고 행운 카드에 관련돼서 보겠습니다. 제너럴 리딩은 다수를 상대로 하기 때문에 본인과 딱 맞을 수 없습니다. 다르다 하실 때에는 다른 카드를 선택해 보시거나 좋은 이야기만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카드 선택해 볼게요. 카드를 선택하실 때에는 심호흡을 길게 하시면서 마음을 가다듬으신 다음에 한 주를 잘 보내는 생각을 하시면서 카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으실 때에는 마음을 가다듬으신 다음에 눈에 딱 보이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카드 선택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카드 선택하셨나요? 그러면 번호 지정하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카드 번호는 왼쪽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 순입니다. 1번부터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번 분들은 마지막 한 주 일어날 일은요, 뭔가 지금 많이 바쁘신 것으로도 좀 보여지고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어떠한 일들이 빠르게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기다렸던 소식이 있었다면 기분 좋은 소식이 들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좀 긍정적인 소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기다렸던 소식이 있으시다면 그 소식을 듣게 되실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번 분들은 이번 한 주 굉장히 자신의 재능을 잘 이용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가지고 계시는 재능이 좀 많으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본인이 본인의 재능을 잘 통제하고 잘 이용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혹시 연구직에 계시는 분이거나 아니면은 뭔가 깊은 학문을 연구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어떠한 하나를 좀 깊게 파고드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니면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 한 주 집중력이 굉장히 높아진다거나 아니면 뭔가 연구나 학문적으로 뭔가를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그 연구나 학문 쪽으로 해답을 찾고 있었는데 그 해답이 보이지 않았다면 해답의 실마리가 보인다거나 이런 일이 생기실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1번 분들은 열정을 갖고 시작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번 분들은 자신이 오랫동안 고민해오고 1번 분들은 무언가를 시작하려고 하셨던 부분이 있다면 본인이 지금까지 많이 고민해보고 많이 생각해보고 어떠한 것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왔던 일을 시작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시작을 하시더라도 조금 더 잘 알아보고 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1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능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어려운 일이 있어도 잘 이겨나가실 거고, 1번 분들은 이번 한 주가 왠지 기분 좋은 한 주가 되실 것 같아요. 자신이 보여주고 싶은 자신의 재능을 보여주게 된다거나, 그리고 듣고 싶었던 소식이 들리게 된다거나, 본인이 뭔가를 지금까지 고민해오면서 시작해보고 싶었던 일들이 있었다면 시작을 하게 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좋은 일이 1번 분들에게는 생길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러면 1번 분들이 이번 한 주 조심하셔야 될 것을 좀 볼게요. 1번 분들은 이번 한 주 조심하셔야 되는 것은 자신의 것을 모두 다 내보이는 것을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재능을 쓰시더라도 모든 것을 다 이렇게 보이기보다는 좀 잘 절제를 해서 보여줄 거는 보여주고 보여주지 않을 것은 보여주지 않는 게 1번 분들에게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떠한 부분에 관련돼서 좀 욕심 부리는 게 있다면 그 욕심을 너무 부리시는 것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번 분들은 상황이 1번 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1번 분들을 도와주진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상황이 뭔가 도와주지 않는다기보다는 본인이 내 주변에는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생각을 조심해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지금 상황을 이겨나가려고 마음만 먹으시면 충분히 이겨나갈 수 있고 주변에 도움을 줄 사람들이 충분히 있으신 것으로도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지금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이 상황을 어떻게 벗어날지를 생각하시는 게 1번 분들에겐 좋을 것 같아요. 묶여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충분히 극복하고 나올 수 있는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지금 당장 지금 상황을 벗어나실 수는 없어도 본인이 노력을 하고 조금 이 시간들을 참아내신다면은 충분히 극복해 나갈 수 있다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으니까 내 주위에는 아무도 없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이나 내가 이 상황을 못 벗어날 것 같아 라는 생각은 1번 분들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번 분들에게 올해 마지막 한 주 찾아올 행운은요. 주변에 1번 분들을 걱정하고 도와주려고 하고 보호해주려고 하는 사람이 충분히 있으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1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좋은 운 자체가 행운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본인이 만약에 지금 상황을 이겨나갈 수 없고 만약에 힘들었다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은 그 힘듦이 해결될 수 있는 실마리를 찾게 되신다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에게 실마리를 풀 수 있는 소식이 나에게 온다거나 아니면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떠한 해결책이 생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게 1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번 분들이 만약에 보호를 받고 싶다고 하신다면은 충분히 어떠한 보호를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본인이 보호받을 수 있는 곳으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보호받을 수 있는 기관이나 이런 곳에 요청을 해보시는 것도 1번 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거 자체가 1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한 주는 본인이 열심히 노력하고 잘 해 나간다면은 즐거운 한 주가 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1번 분들 올해 마지막 나에게 다가오는 행운들과 즐거운 한 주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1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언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2번 분들은 신체적으로 편안함을 느끼는 것도 중요하시고 정신적으로 안정을 취하는 것도 이번 한 주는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정신적인 것보다 마음의 문제를 좀 많이 해결을 하시는 게 이번 분들에겐 좋을 것으로 보여져요. 지금 약간 스트레스 받으실 수도 있고 그리고 히스테리적인 행동을 하실 수도 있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뭔가 좀 짜증이 나실 수도 있고 화가 나시는 부분도 있으실 것 같고 고민이 많으신 부분도 생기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뭔가 마음의 편안함을 지금 이번 분들은 가지는 한 주를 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떠한 문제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정보를 많이 수집해라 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고민이 많으시다면은 머리로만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실질적으로 그게 해결이 가능한지를 해결책을 찾아보시고 정보를 모으시고 어떠한 활동을 하시는 게 이번 분들에게는 이번 한 주 더 좋으실 것으로 보여져요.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고 상황이 지금 현재는 크게 벗어나실 수 없어도 뭔가 본인이 노력을 하고 정보를 많이 모으고 앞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시는 게 이번 분들에게는 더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만약에 도움받을 사람이 필요하다면 도움받는 사람을 찾는 것도 이번 분들에겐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2번 분들이 이번 한 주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은 너무 공동체에 섞여서 그 공동체 사람들을 믿는 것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지금 해방감이 느껴지는데 해방감에 너무 안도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축하나 파티를 하는 장소를 좀 조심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본인 혼자가 아닌 모두가 함께 하니까 괜찮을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것도 조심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뭔가 해방감이 있으신데 본인이 여태까지 뭔가 스트레스를 받았던 곳에서의 해방감을 너무 만끽하시는 것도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이번 분들에게 올해 마지막 찾아올 행운은요, 이번 분들이 축하를 받거나 아니면 축하를 해줘야 되는 일이 이번 분들에게 생길 것 같은데요. 그게 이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분들은 이번 한 주는 큰 모임, 공공장소, 그리고 뭔가 파티, 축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을 피하시는 게 이번 분들에게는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뭔가 이렇게 큰 모임이나 뭔가 파티가 있는데 직접 대면하거나 만나는 장소에 가야 되는 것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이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파티 장소에 가시기보다는 SNS나 화상통화나 아니면 네트워크를 통한 사람들의 모임은 이번 분들에게는 좋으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 부분이 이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도 보이는데 만약에 인간관계에 관련돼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어떤 모임에 있는데 그 모임에 관련돼서 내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시라면은 이번 한 주는 너무 모임에 참여하거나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노력하시기보다는 그냥 본인의 시간을 가지시는 것도 이번 분들에게는 더 좋을 것 같고 그게 더 이번 분들에게는 행운으로 작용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분들 이런 행운들과 올해 마지막 한 주가 좋은 한 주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어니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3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3번 분들에게 이번 한 주 일어날 일은요. 본인들은 뭔가 이루어 놓으신 게 있으신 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만족하시는 부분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3번 분들은 좀 사치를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 한 주는 뭔가 충동 구매를 하게 된다거나 아니면 내가 가져보지 못한 좀 큰 선물을 본인에게 해준다거나 이런 일이 생기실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3번 분들은 이번 한 주 창의력이 굉장히 좋은 한 주가 될 것으로 보여져요. 뭔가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아이디어를 현실적으로 내보인다거나 아니면 보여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으실 것 같고 번뜩이는 아이디어, 창의적인 생각 이런 부분에 관련돼서 본인이 굉장히 만족해하고 계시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3번 분들은 너무 매니아적인 부분, 뭔가 다수의 사람들과의 공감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소수의 사람들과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 그런 매니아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계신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한 주를 보내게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 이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것을 먼저 실행해 보시기보다는 주변 사람들에게 나 이런 아이디어 있는데 넌 어떻게 생각해? 라고 한번 물어보시고 실행을 하시는 게 3번 분들에겐 좋으실 것으로 보여져요. 너무 자신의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물건뿐만 아니라 말을 할 때에도 자신을 너무 이렇게 나는 가진 게 많은 사람이야 라는 식으로 말을 하시는 것은 좀 조심하시는 게 3번 분들에겐 좀 좋아 보일 것 같습니다. 뭔가 지기 싫어하는 마음이 생기실 것 같은 한 주이기도 해요. 그래서 너무 과장되게 행동을 하신다거나 뭔가 과장되게 말을 하시는 부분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3번 분들에게 이번 한 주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은 모든 걸 혼자 생각하고 혼자 결정 내리지 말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좀 매니아적인 부분이 있으니까 무조건 밀고 나가시는 거는 3번 분들에게 좋지 않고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3번 분들은 뭔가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으시고 계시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3번 분들은 자신이 고집을 부리고 있는 게 있으신 것 같은데 그 생각들을 조심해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3번 분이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해결해야 되는 부분을 계속 미뤄오고 계시는 부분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상황을 제대로 볼 줄 아는 눈이 필요하다라고 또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3번 분들은 지금 생각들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생각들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좋은 방향은 아니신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시는 게 올바른 생각들은 아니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을 조심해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3번 분들을 안 좋은 방향으로 가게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것을 인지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밝게 나아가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가진 생각으로 뭔가를 시작하거나 뭔가를 하시는 건 3번 분들에게 좋지 않아요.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본인이 생각하시는 것을 주변 사람들에게 얘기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마 주변 사람들이 다들 말린다면 그 생각은 올바른 생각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고집, 생각 이런 것을 내려놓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고집 생각대로 하시는 것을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너무 깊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초점에서 좀 빗나가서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대로 현실을 보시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긍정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모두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주변의 말에 귀를 기울여 보시길 바랄게요. 너무 자신의 생각에 갇혀 계시지 않으시는 게 3번 분들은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생각에 너무 깊게 파고 들어가서 그 생각을 고집하고 계시는 부분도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3번 분들에게 올해 마지막 주에 올 행운은요. 카드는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본인이 지금 머리가 아플 정도의 막 그런 고민들을 하고 있다면 자신이 어떠한 결과를 아니면 본인이 좋게 나아가는 방향성을 찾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에서 탈피하셔가지고 긍정적인 생각을 자꾸 하려고 노력을 하시고 그러다 보면 긍정적으로 나아가게 되는 길들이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3번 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실 것으로 보여지고요. 나는 잘 될 거야. 나는 잘 할 수 있어. 나는 앞으로 좋은 방향으로 잘 나아가는 사람이 될 거야. 이런 긍정적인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게 3번 분들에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게 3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3번 분들 이 좋은 행운과 올해 마지막 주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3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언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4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4번 분들은 올해 마지막 주에 일어날 일은요, 본인이 풍요로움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풍족함을 갖고 계시고 그리고 뭔가 많은 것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즐길 줄도 알아야 된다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도 4번 분들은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4번 분들은 세세하게 신경 써야 되는 일들이 있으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주변을 좀 두루두루 돌아봐야 되는 그런 일이 생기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뭔가 주변을 챙기기에 바쁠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데요. 주위의 사람을 챙겨야 되는 일들이 생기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4번 분들은 자신이 지금 현재 정말 무엇을 원하는지 잘 생각하는 한 주를 보내셔야 될 것 같아요. 하고 싶으신 게 많으시고 뭔가 가지고 싶은 게 많으신 한 주로 보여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좀 부정적인 생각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생각이 많은 한 주가 되실 것으로 보여져요. 본인이 생각이 많다 보니까 긍정적인 생각도 가지고 계시고 부정적인 생각도 가지고 계신 것으로 보여져요. 4번 분들은 이번 한 주 자신이 가진 것에 좀 감사하는 마음을 새기는 게 4번 분들에겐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네요. 그리고 4번 분들 이번 한 주 조심하셔야 되는 것은 4번 분들은 뭔가 일탈을 꿈꾸시거나 뭔가의 삶의 자극을 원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을 조심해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실을 제대로 보고 있지 않으시는 것 같거든요. 현실을 제대로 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뭔가 유혹에 뭔가 쉽게 지금 흔들리실 것 같고, 그리고 뭔가 집착도 보이는데 뭔가를 소유하고 싶어하는 마음, 이런 부분을 4번 분들은 이번 한 주 조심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상황을 제대로 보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현실을 제대로 보려고 노력을 하시는 부분이 필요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얘기도 해주고 있어요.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좀 시간이 걸린다. 그 부분을 기다려 줄 줄 알아야 된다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뭔가 지금 현실을 제대로 보시지 않고 자극이 필요하시고 뭔가 욕망이 있으시고 그리고 뭔가 유혹에 약하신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4번 분들에게 올해 마지막 주에 찾아올 행운은요. 4번 분들에게는 가족이 크게 보이네요. 가족이 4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소규모 가족에서 뭔가 인원이 늘어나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행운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뭐 아이의 탄생일 수도 있고요. 뭔가 집안에 뭔가 본인이 결혼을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뭔가 가족 중에 누군가 결혼을 하시면서 새로운 사람이 들어온다거나 그러면서 가족의 인원수가 늘어난다거나 이런 부분이 4번분들에게 행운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이 건강한 것 자체만으로도 행운이니까 그거에 감사하는 마음을 좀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4번분들에게는 가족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족 자체가 4번분들에게는 행운이실 것 같고, 그리고 가족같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런 사람들이 4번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호를 받더라도 가족 안에서 보호를 받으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4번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니면 4번 분들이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시는 것도 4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러면 4번 분들 이 행운들과 함께 올해 마지막 주 즐거운 한 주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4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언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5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5번 분들은 이번 한 주가 뭔가 5번 분들에게 참견하는 사람이 많으실 것으로 보여져요. 아니면 5번 분들이 생각하는 부분에 관련돼서 여러 가지의 생각들로 인해서 본인이 정작 중요한 본인의 생각에 많이 영향을 미치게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그런 일들이 생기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라고 얘기를 해주잖아요. 그런 느낌이라서 자신의 중점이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의 중점을 가지고 주변의 얘기를 들으시면서 뭔가 고쳐나가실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고쳐나가셔야지, 너무 그냥 주변의 말들만 듣고 뭔가를 하려고 하신다거나 아니면 본인의 뭔가 생각들만 많은 상태에서 무언가를 하려고 하시는 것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5번 분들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열정을 쏟는 한 주가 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뭔가 열정이 가득하세요. 그래서 카드로 봤을 때는 하지도 않아도 될 일을 먼저 주도해서 하시거나 하시는 부분도 생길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라고 하더라도 좀 잘 배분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본인이 통제할 줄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런 한 주로 보여지는데 뭔가 한 주를 다 보내고 나면 힘들다라는 생각을 하시게 되는 한 주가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의 에너지를 너무 많이 쏟아서 좀 힘드네 라는 생각이 드는 한 주가 되실 수도 있어요. 왠지 바쁘게 보내실 것으로도 보여지고 일이 많으실 것으로도 좀 보여집니다. 근데 열정적으로 일을 처리해 나가시는 분들이라서 굉장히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게 되는 한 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5번 분들은 이번 한 주 조심하셔야 되는 것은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잘 추스리는 한 주가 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 반성을 하는 건 좋지만 자기 자신까지 미워지는 생각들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5번 분들이 이번 한 주 충동적인 성향이 있으실 것 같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떠한 일이 빠르게 진행이 될 것이고 그게 갑자기 나타난 일들이라서 본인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떠한 일이 생기는 바람에 본인이 그 흐름이 어떻게 될지 가늠조차 할 수가 없는 거죠. 갑작스럽게 뭔가 일이 빠르게 진행이 될 거고 그게 본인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는지 정확하게 파악이 좀 어려울 정도로 흘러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관련돼서는 마음에 좀 준비를 하고 계시고 그 일이 생겼을 때 뭔가 좀 잘 대처하는 대비책이 좀 필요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본인이 알지 못했던 나쁜 것이 튀어나올 수도 있는데, 예를 들자면 어떠한 사람을 좋게 보고 있었는데 그 사람의 나쁜 성향을 보게 된 거예요. 그걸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시지 마시고 그냥 아, 저 사람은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묻어남이 좀 필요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거기에 뭔가 충격을 많이 받거나 뭔가 내가 사람을 잘못 봤어, 아, 나는 왜 사람을 그렇게 볼 줄을 모르지? 막 이런 생각에 빠지시는 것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5번 분들에게 올해 마지막 주에 찾아올 행운은요. 카드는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지혜를 남들에게 알려주게 되는 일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본인의 알고 있는 지식이나 지혜 이런 것을 남들에게 알려주는 그런 일을 하게 되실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게 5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뭔가 강의나 연설이나 이런 부분을 하게 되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그리고 5번 분들에게 어떠한 상황을 벗어나기 위한 어떠한 지혜나 이 상황을 잘 벗어나기 위해 해결책이 필요했다면 책 속에서 본인들의 그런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것 또한 5번 분들에겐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5번 분들은 SNS나 네트워크 이런 쪽에서 지식이나 정보를 본인들이 습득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그런 부분이 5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5번 분들이 지식과 지혜가 좋으신 분들이 있으신 것 같은데 그거 자체가 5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본인에게 뭔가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그 지식과 지혜로 5번 분들은 잘 헤쳐나가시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런 부분이 5번 분들에게 행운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5번 분들 이 행운들과 함께 올해 마지막 주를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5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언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